자, 공개방에서 언급한 종목 몇 가지 진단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넥슨게임즈. 자, 이제 다른 텔레그램 채널에서 이제 게임 업종에 대한 이제 분석 글을 보고서 이제 한번 관심을 가졌는데, 일단 게임 업종 플랫폼 수수료 인하로 인해서 이제 회사들의 수익성이 개선이 될 수 있다. 나가는 비용이 줄어드니까 수익성이 개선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관심 종목으로 뭐 시프트업, 넥슨게임즈, 넷마블, 카카오게임즈, 위메이드 이런 게 나왔는데, 전체적으로 차트 완성도를 봤을 때 뭐 다른 거는 특별히 눈에 들어오진 않고 그나마 넥슨게임즈 정도? 요 정도가 이제 눈에 들어옵니다. 다만 이제 장기적인 시각이 그렇다는 거지 단기적으로는 아직도 뭐 판단이 불가능하다, 그렇게 땡기진 않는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일단 장기 차트상 이제 매물대 저점을 이제 딱 다져주고 있는 게 보여지죠. 그래서 앞으로 이제 업황이 개선된다고 하면 여기서 이제 돌리는 흐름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다만 이렇게 돌릴 때 시세가 이렇게 쭉 가느냐, 아니면 여기서 그냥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나중에 가느냐, 아니면 올라가다 마느냐, 뭐 이런 시세의 전개 시나리오가 달라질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기술적 분석, 차트의 완성도가 중요하다는 건데, 이 녀석은 아직 차트가 뭐 그렇게 성숙되지는 않은 그런 차트예요. 그래서 중장기적인 upside potential은 보이는데 단기적으로는 애매하기 때문에 그냥 두고 보고만 있는 겁니다. 뭐 여기서 다시 이렇게 살리는 흐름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때 가서 타점을 잡을지 안 잡을지는 몰라요. 왜냐면 여기서 또 차트 완성도에 따라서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이때 가서 다시 한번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근데 이제 장기적으로 보면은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결국 뭐 업황이 개선된다고 하면은 뭐 upside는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쨌든 요거는 그냥 장기적인 모니터링으로 한번 염두에 둘만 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와이바이오로직스, 자, 요것도 다른 텔레그램 채널에서 뭐 앞으로의 뭐 펀더멘탈 포텐셜을 좋게 보고 있는 그런 분석글이 있어요. 어쨌든 이제 기업 가치 상승에 대한 명분은 있는 상태에서 그럼 이제는 차트를 봐야겠죠. 중요한 거는 기술적 분석이라고 했습니다. 이게 뭐 초보 투자자들, 입문자들한테는 뭐 홀짝 게임 정도로 보일 텐데, 그건 시중에 알려진 기술적 분석이 대부분 저급한 분석을 하고 있어서 그런 거고, 실제 메이저들은 기술적 분석가 고수들이라고 했어요. 전부 다 차트를 기준으로 판단을 합니다. 그냥 펀더멘탈은 명분일 뿐이고, 어쨌든 와이바이오로직스는 차트적으로 일단은 upside 잠재성은 보여요. 지금 이제 저점 구간을 붕괴시키고서 지하실로 갔지만은 여기서 다시 한번 들어 올리면서 이제 여기서 바닥을 다져주고 다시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고 보고 있어요. 지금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갈지 이렇게 갈지 모르죠. 근데 일단 여기를 올려 놓으면은 이렇게 한 번 더 바닥으로 들어 올려 세우면은 여기서 한번 어떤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물론 이것도 여기서 올린다고 해서 전부가 아니죠. 여기서 이렇게 다시 한번 주저앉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흐름의 완성도를 계속해서 이제 체크를 해야 되는 종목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도 이거는 단기적으로 시세가 뭐 가시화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이제 볼만한 종목으로 보고 있고, 자, 그리고 엠디바이스, 자, 요거는 좀 관심이 많이 가는 종목이에요. Upside potential은 보이는데, 근데 이제 상하방이 지금은 다 열려 있는 상태예요. 급등도 가능하고 급락도 가능한 차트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최적화된 차트나 타점이 만들어질지를 이제 보고 있는 종목인데, 일단 펀더멘탈 상으로는 뭐 다들 좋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여기저기 텔레그램 채널이나 분석글들 보면은 이 종목의 이제 기업가치 전망에 대해서 긍정적인 글들이 나오고 있는데, 중요한 건 이제 차트죠, 차트. 아무리 기업가치가 좋아도 차트가 엉망이면은 소외받거나 시세가 지저분하게 전개됩니다. 그래서 이제 엠디바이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신규 상장 이후에 하락하다가 이제 상승으로 다시 돌려내고 있죠. 그래서 이제 주요 매물대 저항 구간을 지금 이제 돌파를 해주고 있는 모습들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급등도 가능할 수 있는데, 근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좀 불안하다. 왜냐면은 올라가다 꺾이거나 여기서라도 꺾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흔들 가능성도, 속임수 흐름이 나올 가능성도 아직은 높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시간을 좀 더 두고서 앞으로 진행 양상이 어떻게 될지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기서 뭐 조정으로 다시 가든지 아니면 급등한 다음에 신고가 라인을 돌파 소화를 해주든지 이 흐름을 체크를 해보려고 합니다. 뭐 신고가 돌파 이후에도 이제 탄력적인 시세가 나올 수 있는데, 그럼 여기서 뭐 진입을 하면 되지 않겠느냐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급락도 가능하다고 했죠. 그래서 진입했다가 이렇게 두들겨 맞으면은 이 기간 동안 이제 시간을 날리게 되는 거죠. 기회비용이 증가하는 거예요. 그래서 차트도 홀짝 게임이 아니라 최대한 하방이 닫힌 상태에서 시세가 쭉 나올 그런 종목들을 골라야 됩니다. 이 정도 수준까지는 돼야지 차트를 제대로 보는 거라고 할 수가 있겠고, 여러분들이 시중에서 배우는 뭐 지지저항 이런 찍찍 긋고 그냥 올라가니 말겠거니, 요거는 솔직히 홀짝 게임 도박이에요. 그래서 요런 차트를 잘 보고 싶으면은 계속해서 이제 많은 사례를 관찰하고 피드백하고 고민을 해야 된다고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요거는 계속해서 이제 지켜볼 만하고, 뭐 별표 찍었다고 해서 지금 당장 좋은 타점이란 건 아닙니다. 그냥 관심이 좀 더 간다 이런 이야기고, 자, 그리고 킵스파마. 자, 킵스파마도 뭐 비만 치료제 이쪽으로 보여지는데 일단 명분은 있죠. 이제 비만 치료제 관련주 중에서 이제 최근 흐름이 좋은 게 인벤티지랩, D&D 파마텍이 있는데 이거는 이미 멤버십주로 진행을 하고 있어서 요거는 뭐 타점이라든지 타이밍, 목표가는 이제 코멘트 하진 않겠습니다. 일단 추종 매수 방지 목적이 있고, 이거는 이제 멤버십 회원들한테만 공개를 하고, 일단 킵스파마 같은 경우도 명분은 있으니까 계속 지켜볼 만은 하겠죠. 다만 이제 과거에는 타점 찍어드리고 이제 종료했던 종목인데 지금 당장은 다시 눈에 들어오진 않고 있어요. 좀 차트가 어설픕니다. 이제 킵스파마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서 타점을 찍었고 이제 목표가까지 10,000원까지 이제 찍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다 도달했고 단기적으로 그 이후에도 이제 엎치락 뒤치락 하다가 다시 한번 상방으로 이제 잡았는데 지금 모습은 차트가 그렇게 깔끔하지는 않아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쭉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일단은 지금 관련 테마들이 다들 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근데 올라갔다가 뭐 이렇게 다시 흔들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여기서 다시 이렇게 무너질 수도 있는 거고, 어떻게 전개될지 모릅니다. 그래서 단순히 명분이 좋다, 지금 뭐 수급이 들어온다고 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차트 완성도를 봐야겠죠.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래도 지켜봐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명분은 있으니까 뭐 나중에 또 이제 차트를 만들고 나서 재차 이제 올라갈 수 있겠죠. 그럼 그때 가서 다시 이제 체크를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뭐 명분이 있으니까 지켜보기로 하고, 자, 영흥. 자, 최근에 이제 소형주인데 뭐 거래대금 터지면서 상한가 들어왔다가 지금 다시 조정을 받고 있죠. 뭐 그냥 교보재 사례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철강재 업종인데 AI 사업에 진출했다, 뭐 이런 명분으로 올려놓은 것 같은데, 뭐 구체적이지도 않고 뭐 딱히 자금력이 커 보이지도 않고 뭐 실체화되기에는 뭔가 좀 글쎄라는 느낌이 들죠. 하지만 이제 최근 어쨌든 이제 평소 소외주 바닥권에서 이렇게 한번 들어올리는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리바운드 시세가 나올 수도 있는 뭐 그런 차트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엔바이오니아. 이건 뭐 장기적으로 흐름은 뭐 만들어가고 있는데, 일단 그래도 전체적인 차트 완성도라든가 기업 가치 측면에서는 좀 불안한 게 많은 것 같아요. 뭐 자금력도 좀 부족하고, 근데 뭔가 신규 사업 아이템을 진행 중이긴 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전체적으로는 사업과 차트 측면에서 뭔가 앞으로 새로운 이제 세계로 진출하기 위한 뭐 그런 전환을 시도 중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좀 물음표입니다. 진짜 좋은 거라면은 차트를 지금 여기서 이제 어물쩡거리고 있질 않죠. 진짜 그 신고가 돌파해주고 쭉쭉쭉 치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뉴스가 뭔가 그럴듯한 게 나왔다고 해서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냥 교보재 사례로 지켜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차트를 어설프게 만들어가고 있다고 해야 되나? 뭐 그런 느낌? 자, 그리고 이제 한한령 관련 테마죠. JYP, 디어유가 있는데, 자, JYP는 제가 예전에도 한번 이제 코멘트를 했었죠. 자, 요때도 제가 이제 시나리오를 이제 한번 그려드렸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저기 바닥권에서, 자, 여기서 바닥권에서 이제 다지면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죠. 여기서 이제 실적 모멘텀이 분다면은 계속 꾸물럭꾸물럭 올라갈 수 있을 거예요. 자, 디어유도 여기서 타점 잡고서 한번 이게 단기 급등 분출해줬죠. 여기가 이제 매도 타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이제 하락하고 여기서 매물대 다져준 다음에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죠. 요것도 예전에 제가 코멘트를 했을 텐데, 자, 여기서 제가 1번으로 바로 진행되면은 계륵이고 2번에서 이제 조금 더 매물 소화를 거쳐주는 게 좋다고 했죠. 3월 말쯤에. 자, 그래서 3월 말 요때쯤에 요렇게 올라가기보다 한 번 더 매물 소화를 거쳐주고 지금 제대로 이제 시세가 나오고 있는 흐름입니다. 그죠? 여기서 좀 더 이런 식으로 매물 소화를 진행시켜줬으면 더 좋았을 테고, 어쨌든 지금도 나쁘지는 않아요. 그래서 지금 두 종목 모두 이제 뭐 펀더멘탈이나 이런 측면에서는 무난하고, 뭐 테마도 지금 이제 순풍이 불고 있죠. 그래서 둘 다 upside 잠재성을 보고 있긴 한데, 그래도 JYP보다는 디어유를 조금 더 좋게 보고 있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기서 지금 살짝 이제 매물출에 음봉이 나오고 있죠. <coughs> 하지만 재차 이제 이 구간을 try 해주면서 여기서 견조한 흐름을 매물 소화를 해주면은 이제 다시 한번 상방 흐름을 노려볼 수 있다. 요렇게는 보고 있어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이제 시가총액 규모라든지 차트의 완성도를 봤을 때 여기서 단기적으로 쭉 치고 올라가기보다는 좀 천천히 중단기적인 흐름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제 여기 매물대를 돌파를 해주면은 시세가 계속 진행될 수는 있다고 보고는 있는데, 그 흐름이 뭐 탁월한 뭐 A급까지는 아니다. 그냥 적정하고 무난하게 뭐 흘러갈 수 있다. 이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JYP도 마찬가지긴 한데, 뭐 요거는 좀 더 무겁죠. 일단 여기 또 저항이 이렇게 막혀져 있고, 여기서 이제 돌파하지 못하고 이렇게 주저앉을 수도 있고, 그래서 JYP보다는 좀 더 시가총액이 가볍고 좀 더 차트 완성도가 좋은 디어유 쪽이 낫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요거 돌파 못하고 여기 저항이 보이죠? 여기 돌파 못하고 여기서 좀 메가리 없이 이렇게 무너지면은 요것도 다시 한번 이렇게 무너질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더 봐야 되긴 합니다. 자, 그리고 메디아나. 자, 메디아나는 자, 차트가 뭐 그럴듯해서 보긴 했는데 뉴스를 살펴보니까 의료 AI 44, JLK, 뷰노, 셀바스 A에 이제 같이 껴가지고 뭐 어떤 연합을 뭐 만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장기적으로 바닥권 즈음에서 다시 돌려 세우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죠. 박스권을 돌파를 해주고서, 자, 다른 이제 의료 AI 주와는 좀 차별점이 있습니다. 자, JLK 아직까지 바닥권이죠. 자, 뷰노도 바닥권, 그리고 셀바스 AI도 뭐 이것도 이제 수렴 단계이고 아직까지는 박스권 돌파를 못했어요. 근데 메디아나만 지금 이제 슬쩍 돌려 세우는 모습이죠. 그래서 여태까지 상대적으로 소외된 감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이 녀석이 또 치고 갈 수 있는 뭐 그런 흐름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근데 차트가 뭐 그렇게까지 탁월하다 정도는 아니고, 그래서 재차 한번 스윙 시세가 이렇게 돌파가 일어나면 또 한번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이 정도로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당장 차트는 뭐 무난해 보인다, 이 정도로 평가를 할 수가 있겠고, 자, 그리고 금양그린파워. 자, 요 종목 같은 경우에도 뭐 재생에너지 관련해서 지금 최근에 수급이 들어온 것 같은데 정책 테마라서 뭐 그렇게 썩 좋게 보진 않습니다. 차트적으로는 관심주 들어왔는데 정치 정책 테마 같이 이제 좀 복불복 수급 쏠림이 심한 테마 같은 경우는 썩 좋은 테마는 아니에요. 다만 이제 단기적으로 어떤 변동성이 큰 스윙 기회가 이제 치고 빠지기 형식으로 나타날 수도 있다, 이렇게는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 바닥권에서 수급이 들어오면서 한번 들썩여주고 다시 주저앉고 있죠. 근데 여기서 다시 한번 리바운드 시세가 한 번쯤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계속 질질 흘러내리면은 차트가 이제 망가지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요거는 뭐 조금 더 지켜볼 만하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뭐 굳이 건드릴 필요는 없습니다. 정치 정책 테마 수급 쏠림이 심한 거는 그만큼 위험성이 커서, 만약 다른 테마였으면은 한번 뭐 타점이, 지금은 뭐 차트가 별로 좋진 않지만은 나중에 차트가 좋아지면은 타점을 잡아볼 수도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교보재 정도로 보는 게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심을 가는 게 디어유, 또 뭐가 있더라? 자, 요 정도. 킵스파마는 명분은 있으니까 요거는 뭐 지켜볼만 하고, 뭐 요 정도로 볼 수가 있겠네요. 메디아나도 자, 요 정도로 이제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